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육이 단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칠월 초입니다. 어, 기온이 아직까지는 강원도 같은 경우는, 강원도 강릉 같은 경우는 이 한낮 기온이 삼십 도를 넘지를 않고 있는데요. 이 다음 주까지 일기예보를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가장 높은 날이 삼십 도, 저녁 날씨는 저녁 기온 같은 경우는 한 이십칠 도, 요 이십오 도에서 이십칠 도 사이를 오락가락 하는 걸로 이렇게 나타냈는데요. 이럴 때는 이제, 어, 물을 주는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칠월부터 이렇게 단수를 이제 시작하는 분들도 있는데, 이 물을 너무 일찍 굶겨버리면 다육이들이, 어, 팔월을 넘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팔월을 넘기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런 날씨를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체크를 하신 다음에 물을 주는 것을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그럼 물을 어느 시점에 줘야지 이 다육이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날 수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가장 중요한 기온을 잘 보셔야 됩니다. 기온은 어, 삼십이 도, 낮 기온이 삼십오 도, 삼십이 도 이상, 저녁 기온이 삼십 도 이상의 이런 이 기온이 계속된다 그러면 물을 주면 안 되고요. 저녁 기온이 이십구 도 아래로 떨어지는 이제 날이 이, 삼 일 간격으로 이렇게 쭉 유지가 된다 그러면 그때는 물을 주셔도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하늘미인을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잎 끝부분이 이렇게 말라가는 모습을, 쭈글쭈글해져가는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을 텐데요. 그 옆에 있는 이 아이보리 같은 경우는 어제 물을 줬습니다. 어를, 어제 물을 줬는데, 어, 많은 분들한테 이제 이 아이보리가 많은 분들한테 그 물을 주면서 영상을 찍어 보려고 했는데, 아, 아쉽게도 이게, 어, 생각만 하고 있다가 그냥 집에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물 주는 타이밍이라는 이야기로 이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하늘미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잎이 쭈글쭈글 거렸을 때 이렇게 물을 주면 되고, 아, 아이보리 같은 경우는 이 물이, 물이 부족해도 이렇게 잎이 쭈글쭈글 거리질 않으면서 이 잎이 그냥 말라갑니다. 이게 한번 잎이 말라가면 이게 아무리 이제 뿌리가 건강하다 그래도 회복이 잘 안 되는 품종이기 때문에 이 아이보리 같은 경우는 손으로 한번 만져보는 게 좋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만졌을 때 말랑말랑 거리면, 어, 이 아이보리 같은 경우는 무름병이 좀 약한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어, 낮 기온이 삼십이 도 이상 올라가지 않는 선에서 물을 준다 그러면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저녁 기온만 어느 정도 삼십이, 삼십 도 이하로 이렇게 잡아준다 그러면 충분히 물을 주어도 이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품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물을 어느 정도 줘야지 이렇게 이 다육이들이 건강한지 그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물은 너무 과하게 주시면 안 됩니다. 칠월부터 팔월까지는 물을 너무 과하게 주면 이 다육이들한테 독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양을 줘야 되는지 영상을 보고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두 번, 세 번, 이 정도만 주어도 이 물을 어느 정도 이제 머금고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이 뿌리가 수분을 조금씩 끌어올리는 그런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만 돼도, 어, 다육이들은 이제 칠월, 팔월 여름을 어렵지 않게 날 수 있는데, 여기서 더 무리하게, 어, 물을 흠뻑 주면은 이 수분이 화분 속에서 오랫동안 이렇게 머물러 있기 때문에, 어, 자칫 잘못하면 무름병으로 이렇게 떠나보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에 보이는 아이보리 같은 경우도 어제 이 만졌을 때 잎이 말랑말랑 거려 가지고 제가 어 아까 그 하늘민 정도의 물 양을 주었는데, 오늘 아침에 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다육이 얼굴을 이렇게 만져보았습니다. 만져봤더니 어 어느 일부분은 단단해졌고 어느 일부분은 이제 말랑말랑해졌는데, 그 말랑말랑해진 부분은 아무래도 한 이, 삼 일 정도는 더 지켜봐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이, 삼 일 후에도 이렇게 물을 끌어올리지 못한다 그러면 어, 특히 하형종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물을 끌어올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제 동형종 같은 경우는 물을 바로 이렇게 끌어올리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 만약에 하형종이 물을 끌어올리지 못한다 그러면 어, 뿌리가 이제 수면기에 접어들었거나 아니면 이제 뿌리에 이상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이, 삼 일이 지나도 이렇게 물을 끌어올리지 못한다 그러면 과감하게 한번 이 화분에서 꺼내서 다육이 줄기 상태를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그냥 두면 오히려 여름 고온에 어쨌든 물을 한두 번은 더 줘야 되는데 그 기간을 넘기지 못해서 어, 죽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꼭 그 뿌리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물을 주고 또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바로 이 직광에 노출을 시키면 안 됩니다. 이 화분이 강하게 달아오르면 뿌리가 어느 정도 낮 기온에도 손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차광막은 여름 칠, 팔월은 차광막 하나만큼은 꼭, 꼭 이렇게 쳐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름은 매번 말씀드리지만 어, 건강하게 키우는 계절이지 예쁘게 키우는 계절이 아닙니다. 어, 약간 웃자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약간 웃자람이 있을 수 있지만 그 웃자람이 가을에는 또 다져지면서 멋진 줄기와 멋진 얼굴을 또 만들어내기 때문에 꼭 그 물을 주고 나서는 어, 좀 굳히겠다고 강한 햇살에 놓기보다는 반그늘에 놓고 이렇게 성장을 시키는 거, 차광막을 꼭 잘 해주는 거, 이 두 가지만 잘 해줘도 여름을 어렵지 않게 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옆에 있는 어, 파키필라, 파키필라 같은 경우도 어제 물을 주었는데 잎을 만져보니까 아주 단단합니다. 그 두들레아 같은 경우도 아직 완벽하게 잠자리에 들어가지는 않았다. 잠에 들어가면 이 물의 반응을 어, 빨리 안 하는데 하루 만에 이렇게 물의 반응을 하는 걸 봐서는 아직까지는 날씨가 그렇게 선, 어, 뜨겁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름 다육이 물주기는 물의 양이 왕창 주면 안 됩니다. 조금씩 조금씩 어느 정도 수분을 어, 이, 삼 일 정도에 이렇게 마를 정도의 양을 주어야지 다육이들이 위험하지 않지, 어, 물을 흠뻑 주거나 저면관수를 이렇게 담가 놓는 분들이 있는데, 이럴 경우 어, 운이 좋으면 잘 자랍니다. 그러나 갑작스럽게 뜨거워지는 그런 여름 날씨에 이게 대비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은 한 번은 다시 생각해 보는 것을 어, 추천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